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어, 친구가 결혼 선물로 이 인스턴트 팟을 선물로 줘서 오늘은 이 인스턴트 팟에다가 미역국을 한번 끓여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요리를 하기 전에 미역을 먼저 좀 불려 볼게요. 예전에 한인마트에서 사뒀던 어, 미역이 있어요. 그래서 이 미역을 여기 볼에다가 넣고 어, 한 일, 이십 분 정도 불려줄 거예요. 그래서 미역을 한번 넣어 볼게요. 혼자 먹을 미역국이기 때문에 어, 미역은 한 줌, 한 줌 정도 넣어서 지금 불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미역이 다 불으면 미역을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인스턴트 팟에다가 요리를 할 거예요. 미역이 한 십 분 조금 넘게 놔뒀더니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미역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그 다음에 가위로 조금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미역을 씻어서 준비를 해볼게요. 미역을, 어, 깨끗하게 씻어서 지금 물기를 조금 빼려고 이렇게 채반에다가 받쳐놨고요. 그리고 이제 인스턴트 팟에다가, 어, 요리를 하기 전에 미역을 조금 잘라줄게요. 그냥 가위로 대충 이렇게. 그래서 먼저 이제 인스턴트 팟을 켜줬고요. 이제 미역을 먼저 이 사태 기능으로 이제 조금 볶다가 그 다음에 물을 붓고 간을 맞춰서, 어, 숲 기능으로 이제 좀 끓여줄 거예요. 보통 고기가 있으면 고기를 먼저 볶고 미역을 볶고 해도 되는데 지금 급하게 그냥 갑자기 만들고 싶어서, 어, 결정한 거라 집에 고기도 없고 뭐 딱히 특별한 재료가 없거든요. 근데 미역국 같은 경우는 그냥 미역만 불려서, 어, 볶은 다음에 이제 국으로 끓여도, 어, 맛이 좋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고기 없이 미역만 넣고 할 거예요. 예열이 끝나서 이제 여기 있던 예열 그림이 없어졌고요. 이제 먼저 참기름을 솥에다가 부어줄 거예요. 그래서 참기름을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미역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마늘 파우더를 이렇게 조금 넣고 그리고 고기가 없는 대신에 이 소고기 다시다를 조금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예요. 그래서 소고기 다시다도 이 정도, 한 티스푼 정도 넣고 마찬가지로 볶아줄 거예요. 그리고 소금 간은 어, 저는 간장 한 테이블스푼이랑 그리고 피시 소스 액젓을 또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서 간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물을 넣고 이제 푹 끓여 볼 거예요. 그래서 미역이 어느 정도 좀 부드럽게 잘 볶아졌고요. 이제 물을 넣고 끓일 건데 먼저 인스턴트팟 지금 사태 기능을 취소해 주시고 그 다음에 숲 기능을 눌러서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원하시는 만큼의 물을 쭉 넣어주세요. 이 정도 넣어볼까요? 이렇게 넣고 이제 잘 저어준 다음에 물을 조금 더 넣을까 봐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넣어볼까요? 이렇게 넣고 이제 뚜껑을 닫고 끓여줄 거예요. 이따가 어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숲 기능으로 이십 분 정도 끓여주면은 어, 요리가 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놔두고 이따가 요리가 다 되면 어, 추가로 뭐 맛을 보고 간을 한 다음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스턴트팟 요리가 끝나서 이 뚜껑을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요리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미역이 부들부들하게 잘 끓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을 건 아니고 이따가 점심때 먹을 거라서 점심때 미역국이랑 밥이랑 해서 먹을까 봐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미역국을 한번 인스턴트팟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아까 만들어 놓은 미역국에다가 어, 계란 후라이 하나랑 김치랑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